오늘 낮 부산의 전통시장에서 육십 대 여성과 십팔 개월 된 손녀가 팔십 대가 몰던 승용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이 같은 고령 운전자가 내는 사고는 해마다 점점 늘고 있습니다.
저녁에 아버지와 뉴스를 보던 딸이 아버지에게 말을 겁니다.
아빠도 이제 일은 중반인데 이제 운전대는 그만 잡는 게 어때? 아빠 잘못될까봐 걱정도 되고 면허 반납하면 돈도 준대. 그리고 노인이 사고 내면 자식들이 부모 운전하는 거 방치했다고 뭐라 그런다고.
김씨 할아버지는 자신이 건강하고 운전을 하기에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요새 고령운전 사고에 대한 뉴스를 자주 접하기도 했고 자식들을 염려시킬까봐 면허를 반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면허 반납은 생각보다 쉽게 끝났습니다. 딸과 함께 인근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면허증을 반납하고 이십만 원가량의 지역화폐 상품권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타던 차는 사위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물려주면서 중고차 시세로 돈까지 받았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자식들의 걱정을 덜어주고 꽁돈까지 생긴 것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기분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일찌감치 은퇴해 시골에 정착해 살고 있었습니다. 근처에 아들이 살고 있어 나갈 일이 있을 때 아들에게 연락하면 편하게 이동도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들놈이 음주운전을 해 면허정지가 되면서 더 이상 차를 끌고 시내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일주일에 두 번씩은 한의원에 가서 침도 맞고 마트에서 장도 봤었는데 이제 차가 없으니 난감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기에는 길이 너무 좁아 자칫 사고를 당할 수 있었고 그렇다고 걸어가기에는 좋게 두 시간은 걸어야 할 거리였습니다. 난감했던 할아버지는 근처에 살던 청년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청년, 내가 침을 맞으러 가야 되는데 혹시 가는 길에 나 좀 내려줄 수 있을까?
네, 그러죠, 할아버지.
이렇게 시내로 갈 때는 착한 청년에게 부탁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였습니다. 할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버스는 하루에 딱 두 번 오는데 할아버지는 시내에서 볼 일을 다 보고도 두 시간은 기다려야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탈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때까지는 참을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매번 청년에게 데려달라 부탁을 하는데 아무리 착한 청년이라고 해도 잘 알지도 못하는 할아버지의 부탁을 매번 들어줄 수는 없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부탁이 계속되자 청년은 할아버지를 피하거나 못 본 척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의 행동이 염치 없었구나 하며 뒤늦게 반성했습니다.
이럴 때는 꿈쩍없이 집에만 있다 딸이 쉬는 날에 할아버지 집에 방문할 때가 돼야 시내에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무리 딸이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매번 이렇게 시내까지 데려다 달라 하기도 미안했습니다. 한 번은 할아버지가 그 긴 길을 걸어가고자 했지만 반대편에서 음주운전을 하던 차량에 치일 뻔해 다칠 뻔했습니다. 시골에는 음주운전 단속이 부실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주하고 차를 몰았습니다. 그래서 자식들의 잔소리에 못 이겨 택시를 탔는데 왕복 삼만 원이 넘게 나와서 가뜩이나 수입이 연금 이외에는 없었기 때문에 매번 택시를 타고 다니는 것도 할아버지에게는 큰 부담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울며 겨자 먹기로 다시 사위에게서 중고차를 가져와야 했습니다. 당연히 사위와 딸도 이 상황을 반길 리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면허를 되돌려 달라 하려고 동사무소를 찾았지만 직원에게서 그렇게는 안 된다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자진 반납을 했을 경우 반납일로부터 일 년 뒤에야 필기시험과 적성검사 등 모든 절차에 따라 처음부터 다시 신청해야 했습니다. 면허 따는 것만 해도 몇십만 원을 다시 지불해야 하니 할아버지는 면허 반납한 것을 백 번 후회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만 반납을 후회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김씨 바로 옆집에 살던 전씨 할아버지는 매일 밤 가락시장에 가서 물건을 떼다 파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이 약간 침침해지고 순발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자마자 면허를 자진 반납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일을 그만두려고 했지만 갑자기 아들놈이 사업에 실패하는 바람에 다시 일터로 나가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씨 할아버지도 김씨 할아버지와 마찬가지로 새로 면허를 획득하려면 일 년 뒤에나 응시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전 씨는 어쩔 수 없이 일 년간 불편한 마음으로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 씨는 자식들에게 다시 면허를 따겠다고 말했습니다.
노인네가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 심심하니까 콧바람 쐬러 차 끌고 근처 시내라도 가고 싶고 차가 있어야 이 마을 내에서 소일거리라도 하지 않겠냐?
자식들은 마지못해 동의했고 사위는 어쩔 수 없이 중고차를 할아버지에게 되팔았습니다. 일 년 뒤 김씨 할아버지는 전씨 할아버지와 함께 면허를 따기 위해 시험장으로 향했습니다.
차례를 기다리는데 그곳에는 면허를 갱신하기 위해 많은 노인들이 시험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중 정상 판정을 받지 못해 정밀 검사 진단이 뜬 노인들은 갱신을 못하는 이유를 여기 센터 탓을 하며 고함을 지르거나 다시 해달라고 졸랐습니다. 김씨 할아버지와 전씨 할아버지는 이 모습이 남의 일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요새 뉴스를 보면 고령 운전에 대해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되는 소식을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뉴스나 전반적인 분위기가 노인은 모두 운전을 잘 못한다고 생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작정 노인들은 운전대를 잡지 말라는 식의 주장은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심지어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면허를 반납해야 한다면 이는 노인들을 무시하는 정책이라는 생각이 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나이 들어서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라는 말이 요양원 들어가라는 말로 들려서 싫다는 글을 남겨주기도 하셨습니다. 또한 면허 반납 시에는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지만 운전면허 취득할 때는 거의 백만 원 가까운 돈을 들이는데 이에 비하면 부족한 지원금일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면허 반납하는 것에 장점을 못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전국적으로 면허 반납을 한 노인분들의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 점 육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그나마 교통편이 잘 갖춰진 수도권의 경우 육 퍼센트로 반납 비율이 높았지만 교통편이 그렇게 발전하지 못한 지방에서는 별로 면허 반납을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나 생계를 위해 운전을 하는 분들이나 앞서 김씨 할아버지처럼 주변의 대중교통 이동이 어려운 시골에 사는 경우에는 면허를 반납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실 노인이라고 해도 운전할 수 있는 능력만 되면 하는 데까지는 운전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로 면허를 제한시키는 것보다는 적성검사를 제대로 해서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 한해서만 면허를 반납하게 하는 것이 좋은 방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같은 칠십 대여도 시력이 많이 안 좋아지거나 판단력이 많이 늦어지는 분들이 있는 반면 칠십 대임에도 청년 같은 분들이 계십니다. 또한 이런 고령운전만 책임을 전가할 것이 아니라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 수위도 높아져야 합니다. 음주운전자에게는 그렇게 관대한데 고령운전자들에게만 만약 엄중한 잣대를 들이민다면 이는 불공평하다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볼 때면 고령자 면허증 자진 반납이 아니라 음주운전자 면허증 자진 반납이 먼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운전면허 반납 제도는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목적은 고령화로 인해 고령운전자에 의한 교통사고가 증가함에 따라 교통사고 사망자를 줄이기 위해 제안된 사업이라고 합니다. 국회입법조사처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전체 고령인구의 약 절반에 해당하는 사백구십팔만 명이 운전면허 소지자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경찰청의 자료에 따르면 매년 운전면허 자진 반납하는 고령운전자 수가 증가해 재작년에는 십일만에 도달했고 해마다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고령자 운전사고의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국회입법조사처가 도로교통관리공단에서 제출받은 이천이십일 년 교통사고 현황을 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가해사고는 운전면허 소지자 일만 명당 칠십구 점 삼 건으로 전체 운전자 평균 육십 점 이 건보다 많지만 그래도 이십 세 이하의 초보 운전자들보다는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초보 운전자에게는 관대하면서 고령자들에게만 면허를 반납하게 만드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날 수 있습니다. 물론 고령운전자 교통사고 치사율은 면허 소지자 일만 명당 사망자 수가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 일 점 팔 명으로 전체 운전자 평균 영 점 구 명보다 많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 고령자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적인 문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부터 도로교통법 개정으로 칠십오 세 이상 고령운전자의 면허 갱신 주기를 오 년에서 삼 년으로 단축하기는 했지만 아직 이 정도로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또한 육근상 전북 도로교통공단 선임연구원은 노인들이 처한 생활권이나 생활 수준 등을 고려해 체감할 수 있는 유인책을 개발하는 동시에 사고 예방을 위해 칠십오 세 이상 고령운전자 갱신 기간을 일 년으로 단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운전면허 갱신 시 고령 운전자의 실제 운전 능력을 측정할 수 있도록 도로 주행 등을 반영하고 갱신의 기준을 조금은 높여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운전 능력을 평가하는 가상현실 시스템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다 보면 돌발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피할 수 있는지에 따라 갱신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단순 나이가 많다고 고령자가 운전을 하는 것에 눈치를 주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에 앞서 제도를 개선하는 방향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은 고령운전에 대해 어떤 식으로 대처하고 있을까요?
영국에서는 이천십구 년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이 세의 남편인 필립 공이 운전을 하다 충돌 사고를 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필립 공은 이틀 새 무려 두 차례나 사고를 내 상대 차의 탑승자가 다치자 많은 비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때 필립 공의 나이는 무려 구십팔 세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영국도 한때 고령 운전자의 위험성이 사회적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기준에 따르면 영국에서는 건강 악화로 인해 운전 능력이 저하됐을 때 면허가 일시적으로 정지되거나 아예 취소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심장 상태나 뇌전증, 수면무호흡증 등 안전운전에 치명적인 질병을 포함시켜 개인의 의료정보를 운전면허국에 보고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개인의 의료 정보를 제공하지 않을 경우 벌금 및 면허 정지 처분이 내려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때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육십칠만 원에 달하는 벌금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칠십 세 이상의 운전자는 면허 갱신 주기가 삼 년이고 면허증을 갱신할 때마다 현재의 건강 상태를 반드시 알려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삼 년 주기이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칠십오 세부터인 반면 영국에서는 칠십 세부터 시행하고 우리나라와는 달리 영국에서는 반사신경 테스트나 실기 시험 등 운전을 계속하기에 적합한지 인증 절차를 거친다고 합니다. 미국의 경우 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의 주에서 고령 운전자 안전 규제가 있다고 합니다. 주로 의사가 작성해준 건강진술서를 제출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이 진술서에서는 운전할 수 있는 신체 상태라는 사실이 반드시 명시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뿐 아니라 사고 경력도 함께 체크하는데 만약 육십오 세 운전자가 육에서 구 개월 동안 세 번 이상 사고를 낼 경우 서면과 면접 평가를 추가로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은 이천십칠 년부터 고령운전자의 안전운전 지원 기능을 가진 안전운전 서포트카 보급에 들어갔습니다. 이 중 서포트카 S는 비상 자동제동장치뿐 아니라 고령운전자 교통사고의 주요 요인으로 지적되는 브레이크와 엑셀 페달 조작 오류를 일정 보완해주는 장치를 장착한 차량을 말합니다. 또한 최근 삼 년간 도로교통법 위반 경력을 확인해 인지기능 저하 우려 항목이 포함된 사람은 별도의 운전기능 검사를 받도록 하고 이를 통과해야 면허를 갱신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밖에 유럽에서는 의료진의 평가를 도입하려 하고 있고 뉴질랜드의 경우 칠십오 세부터 이 년 주기로 면허를 갱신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처럼 의사의 진단서나 조금 더 기준 높은 검사를 도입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노인에게 운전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기준에 통과한 노인분들은 편하게 눈치 보지 않고 운전을 하게 해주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이로 인해 차별하는 것은 그 어떤 경우에도 바람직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정도는 이제 노인이라고 하기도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앞서도 얘기했듯 팔십 대에도 건강하고 판단력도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택시 기사님 열 명 중 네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인데 이 중 최고령 택시 기사는 구십이 세이고 팔십 대의 기사도 이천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택시업의 경우에는 노후 생계유지를 위한 중요한 직종에 속하기 때문에 고령 운전자 규제와 노인 일자리 문제의 충돌을 피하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결론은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면허를 반납하는 것보다 본인의 건강 상태를 잘 점검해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돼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 이런 부분에서 운전대를 놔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면허를 반납하면 되는 것입니다. 면허를 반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운전면허증을 지참하고 운전면허증을 분실한 경우 운전경력증명서와 신분증을 지참하여 인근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간단한 절차만 따르면 하루 만에 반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면허 반납 후에는 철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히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허를 반납할 경우 혜택은 지자체마다 다르지만 서울시에서는 십만 원이 충전된 교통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면허 반납 시 지역화폐 십만 원을 제공하고 대구시에서는 대구 행복페이 십만 원 선불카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부산시에서는 면허 자진 반납자에 대해 대중교통비 지원액이 이십만 원으로 늘었고 천안시에서는 천안사랑 카드 십만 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순천시에서는 만 칠십 세 이상인 분들이 면허를 반납할 경우 오십만 원가량의 교통카드나 순천사랑 상품권을 지급하고 포항시와 정읍시도 삼십만 원의 교통카드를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지자체의 재정 상황에 따라 변화할 수 있으니 정확한 정보는 인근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아직 조금 멀긴 했지만 자율주행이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개발되면 고령 운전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루빨리 자율주행 기술이 개발되어 안타까운 운전사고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나라도 얼른 제도가 개선되고 음주운전, 마약사범에 대한 처벌도 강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운전하는 것에 눈치를 보지 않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